바로 사직서 제출한다. 수년간의 현금 채굴로 4층짜리 노후빌라 통째로 매입해버렸죠. 오늘은 세입자의 퇴거날. 전기공사 사장님이 사용한 방이다. 청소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. 가리는 건물이 없어 채광 통풍이 잘 된다. 풀옵션이 제공되는 아늑한 침실에 사무도 볼 수 있는 공간이. 구석엔 다락도 있다. 근데 뭔가 콤콤한 냄새가. 야, 여긴 곰팡이 제거제 깎고 온나? 누수가 살짝 있었나 보다. 이 정도 벽지 오염에 책임 물으면 섭섭하죠. 창문틀도 이 정도면 90점 드립니다. 화장실은 협소하다. 변기에 앉아 샤워해야 할 듯. 샤워 커튼 제대로 설치해버렸죠. 세탁실이 별도로 있는데 건조기까지 설치. 세제도 제공된다. 화재 사태 대비 소화기도 제공. 이거 스프레이처럼 분사되는 건가요? 역시 우리 사장님 냉장고 내부도 매우 깨끗. 각종 수납장도 청결 그 자체. 환풍기와 가스레인지 상태는 완전 새것. 초파리 관리까지 하신 듯. 대출 없이 임대 수익률 10%, 임대할 맛 지대로 난다.